저 디코 좀 오라고 좀 전해주세요.
어, 들어왔습니다.
아니, 유명 유튜버면은 이렇게 늦게 와도 되는 겁니까?
<laughs>
이것도 거의 가-, 갑질 아닌.
아, 옛날에 누구셨더라? 그 십육만 유튜버 분이 아, 이거 자주 좀 하셔가지고
아니, 제가 언제 늦었어요? 효진이 준비되셨나요?
됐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 네. 아, 최저점 아니었나요?
그래도 얘 가자. 아, 그럼 뭐 최저점으로 급선회 하나요?
어, 어, 그, 그럴까요?
아, 근데 저 방제를 최고점이라 해놔서, 예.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아, 저 효진님 이십사 시간 좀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이게 한 사람이 이제 또 경험을 쌓여가지고 아주 진행 잘하실 것 같아.
아하.
벌써 체력이 없는데요? 잠시만. 이게 아닌데? 이거 빨리 쓰고. 아, 아, 아! 이게, 아, 왜, 왜, 아, 착각했지? 아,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어떡하지?
맞아, 맞아. 가야 돼, 가야 돼. 아, 아, 너 말고. 어.
아, 이거.
아,
아, 큰일 났다.
아, 이걸로 가야 돼. 아, 안 맞는 거 봐. 어, 아, 좀, 아.
아, 미라님, 감사합니다.
아, 아, 이 정도 스노우볼이면 불안한데?
아.
아이고.
그죠?
아, 어, 왜 이럴까? 아,
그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아, 변신 타이밍. 아,
이걸로
아, 변신 타이밍 왜 이래.
이거 끝방하려면
아, <laughs> 타이밍 뭐냐, 이게. 여기 이거 하는 게 낫다.
후후후. 자, 버프가 너무 없어. 가자. 와, 또 얼마나 좋은 게 나왔으면 또 행복에 겨워서 그냥 아주.
<laughs> 아, 진짜 이거 보셔야 돼, 이거를.
아!
아, 아, 와.
아.
이게 진짜 소소한 행복이네요.
굿, 굿.
<laughs> 너무 소소해.
음. 망.
아. 어?
아.
뭐예요?
아. <laughs> 뭐야, 이거.
와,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야, 진짜 체력.
와, 이거
아.
아직은 뭐 모르니까.
아. 이 구간에 이 점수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아.
아.
아. 뜨네?
변신만 딱 되면 진짜 나쁘지 않은 쿠키야.
굿, 굿, 굿.
아유, 진짜.
아, 여기 구간 최소 한 오억 나와야 되지 않나?
오? 오억이 나오는 쿠키가 있어요? 아, 아, 이거. 오억을 바라보신다.
네. 색 구간에서 오억은 뭐 기본이니까.
아, 전 좀 속도 빨리 해서 지나갔거든요, 거기.
오, 잠깐만.
오억 안 나오던데.
아.
아, 진짜 여기서 변신 한번 했으면. 아, 체력이 너무 없다.
와, 되면은 진짜 레전드인데. 어, 그래도 한 번 더 있다.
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나 어떡 네. 뭐 한, 뭐 한 거냐면 딱 영상 하나 올리고 왔습니다.
컨을 믿어, 컨을 믿어. 아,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이주자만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난, 난 이거 같은.
뭔지 모르겠어.
딱 돼. 나, 나 진짜 핵, 핵빡시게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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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아, 이런, 이런.
어, 잠깐만, 여긴데? 여긴데? 아이고, 아유, 잠깐만.
아쉬워요.
아,
아, 선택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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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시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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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갑니다.
내 운에 뭘 바래?
용량 먹으면은 최소 오억은 넘을 것 같은데.
왜? 무슨 말이에요?
네?
오억이 넘다뇨.
아.
아! 아, 아, 근데 너무, 아, 아, 아.
아 이게 끝이네. 아 이게 팔.
어?
예.
잠깐만, 나 잊고 있었다. 잠시만. 아, 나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이런, 이런.
야, 뭐냐.
아.
아, 여러분 혹시, 아, 설마 이것 때문에 하라는 거 아니죠?
아 그나마 낫다.
여러분 믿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다행이다.
<laughs> 빨리.
아 효진님 되게 너무 행복런하는 거 아닙니까?
아, 너 무, 아, 무서워가지고, 잠시만요. 빌드?
행복 그 자체인데?
아, 아이고, 아.
저 혼자 우울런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근데 솔직히 지금 보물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아 펜싱이랑 같이 되는데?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아, 아, 뭐야, 얘. 제발! 아, 뭐야, 이거.
아.
아, 왜 이래, 진짜. 예, 갑시다. 아, 설마.
어?
이거 아니겠지?
어렵다.
제발, 부탁한다. 진짜 됐으면 좋겠다. 죄송합니다.
아. 평소에도 제가 못 보는 점수가
아, 저거.
아. 끝났나요?
아, 끝났습니다. 일단 저는 사십삼 점 팔억이요.
아 이렇게 되면은 효진님이 아 시간 벌칙 가능하신 거 맞죠? 그 그러면 효진님 바로 이십사 시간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아 저 대신 이십사 시간 가능하신 거 맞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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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저 아직 점수 안 말했는데 제가 이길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점수가 어마무시한 점수입니다.
어?
사십삼억 팔천팔백인데?
아? 아,
아 저 하루 전에 있던 기록 내 제출해도 됩니까?
아, 아, 아. 과거의 기록을 할 수 있다면 저는 <laughs> 사십구억을 내밀겠습니다.
네네. 네?
사십구 점 삼억이요.
아. 제가 졌네요 효진님. 저 삼십구억 오천구백입니다. 아 이로써 이제 이십사 시간을 해야 되네요.
아.